왼쪽 삼각형에서 무게중심은 영, 영, 이에 대해서 무게중심이니까 삼분의 이, 그 다음 y가 영, 이, 사, 육을 삼으로 나누니까 이. 왼쪽 삼각형 무게중심은 요렇게. 그 다음에 오른쪽 삼각형의 무게중심은 음, 이랑 사랑 육이니까 삼으로 나누면 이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삼분의 사가 되고, 이 중간에 어딘가에 진짜 무게중심이 있는데 넓이 비가 역으로, 넓이 비가 엠엔이면 거꾸로 n 대 m의 내분점에 있다, 있어요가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서 삼각형의 밑변이 이고 높이가 이가 되니까 여기 왼쪽 넓이를 에스원이라고 하면 에스원은 이가 되고, 요 삼각형에서 넓이는 사랑 사니까 팔이 되고, 그래서 넓이 비가 일 대 사가 되죠. 그럼 일 대 사가 되니까 반대로 사 대 일의 지점에 우리가 원하는 무게중심이 존재하겠다. 그래서 얘를 그대로 좌표를 찾아보면 x좌표는 오에 사랑 요쪽이랑 하면 팔, 일이랑 얘랑 하면 삼분의 이, 오에 사랑 삼분의 십육, 일이랑 이, 이십육, 십오분의 이십육. 얘가 G가 됩니다. A 더하기 B 더하면 십오분의 사십팔, 더하면 오분의 십육.